요번에 그 피지컬100 참가하셔서 지금 대한민국 격투기를 널리 알리고 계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의 주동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의 개그맨 김상욱입니다.
<laughs> 개그맨 또.
자, 야, 이 두 분이 그 피지컬100으로 출연하셔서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어요.
네. 아, 예.
예, 우리 그 김상욱 팀장님, 주동조 팀원.
아, 근데 저는 이슈가 안 됐습니다.
예.
김상욱 팀장님은 확실히 이제 그 팀을 이끄는 이제 그런 원동력이 되어서 이슈가 많이 됐지만 저는 뭐 왜 이슈가 됐다고 말하기 힘들죠.
일단 뭐 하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우리 김상욱 선수는 공 뺏기를 봤어요, 제가.
네. 네.
누구 상대가 누구지? 벨펌?
뻘컵입니다.
아, 뻘컵, 뻘컵.
뻘컵.
뻘컵? 뻘컵? 그 선수가 존나 센 선수가 나와라.
예.
그래서 얼른 나갔어요. 얼른 물은 것 같아요. 약해 보여서.
아, <laughs> 사실 엄청 센 사람이 나오라고 해가지고 아무도 안 나가시더라고요.
그죠? 그것도 있죠? 예. 아, 아무도 안 나갔어, 거기서?
예, 아무도 안 나갔어요.
아, 오래 걸렸어요?
아무도 안 났어요.
그 시간이 생각보다
예.
3분 정도 지체됐습니다.
3분?
아, 3분, 그럼 엄청 오래 걸리던데?
근데 그 시간이 조용하면 시간이 더 안 가잖아요. 제가 이 침묵을 견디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사실 정말 강하신 분도 있는데 뭐 남경진 형님이나 아니면 뭐 남경진 형님하고 싸웠던 교도관님이나 비록 떨어지셨지만은 그런 분들,
예. 그동안. 예, 예.
저도
그 주동조 선수도 그렇고 진짜 엄청 강하신 분들인데 저도 한번 이거를 제가
예.
아, 예.
없어 보이니까 주동조 선수님도 그렇고, 예, 알겠습니다.
다 편집하겠습니다, 이쁘게. 네.
이거 편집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니, 합니다.
저보다 강하신 분들이 많은데 여기서 나가면 뭔가 좀 그림이 만들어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새 그 김상욱 선수는 방송을 많이 하면서 방송을 너무 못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인터뷰 하나하나가 가슴에 꽂힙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게임이 안 되는 게임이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여러분들이 그 김상욱 선수 실제로 못 봐서 그러거든요. 이 피지컬 굉장히 크고 힘도 좋고 순발력도 뛰어난 선수인데.
맞습니다.
저는 어떤 느낌으로 했냐면은 사실 게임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요.
네.
뭐 정말 힘으로 이렇게 잡고 있을 수도 있고 남경진 형님처럼 하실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또 그렇게 풀 수도 있었지만 좀 재밌게 하고 싶더라고요.
아, 그렇죠.
안전하고 재밌게.
네, 재밌게.
예.
놀리기도 하고, 예.
네. 자, 그래서 바로 편집이 안 나간 겁니다. 한 3분이 풀 영상이 나왔어요.
예, 거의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50경기가 나온 건데 풀이 나왔습니다.
예.
옆에 있는 우리 주동조 선수. 아니, 이겼대요. 찾아보기 힘들더라고요. 이겼죠?
이기긴 했습니다.
예.
주동조 선수님 누구하고 하시죠?
저는 예.
그러니까 이봐. 지금 이게 촬영 같이 한지도 몰라, 누군지도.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아, 맞다.
이제 해양경찰
그 크신 분하고, 맞아.
예.
특임대에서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그 경기가 일단 어떻게 하게 됐는지. 그다음에
그 경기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제가 이제 선택을 할 차례였어요. 저도 이제 위에 있었거든요. 50명 중에 위에 있었어요.
위에.
이제 제가
아, 그래요?
저보다 상위에 있지 않으셨어요? 제가 40 몇 번이었거든요.
아니 비슷비슷했어요. 같은 줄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센 사람들은 다 이제 짝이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좀 여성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나마 좀 큰 분을 골랐습니다. 저는 그나마 이제
네, 아, 그래요?
근데 진짜 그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예.
왜냐하면은 저는 결과적으로 재밌는 그림을 만들었다고 하지만은 딱 봐도 뭔가 좀 누가 유리하고 누가 불리한 게 딱 보이는 그림이었잖아요. 주동조 선수는 그 하셨던 분이 해양경찰이시거든요.
근데 왜 편집당했지?
주동조 선수님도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그때 시합 봤었어요.
네.
예.
근데 재밌었어요, 저는.
아, 그래요?
takedown 넘기고 막 하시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아, 그래요?
예.
자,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거기서 뭐 이렇게 말해도 되나? 조금 루즈했던 경기들은 어떤 경기였었냐면 공을 시작하자마자 공 잡고 그 그물을 끌어안으신 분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물을. 공과 그물을 같이 끌어안으면은 절대 못 빼요, 그거를. 근데 그렇게 3분을 지내신 분들이 있는데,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올라갔지만 그분들 건 다 편집이 됐어요.
뭐 하나 여쭤볼게요. 우리 거기 보면은 그 strongman 있으시죠? 딜러 하시는 분.
예, 조진형 형님.
네, 조진형.
조준영 님이랑 저랑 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공 뺏기.
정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해봐야지 압니다.
네, 네.
근데
해봐야지 안다. 네, 네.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제 남경진이랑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빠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니 근데 조진형 형님하고 하면은 유도 기술 써가지고 막 한다 이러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격투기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만약에 또 반대로 이제 조진형 형님께서 그냥 공을 잡고 버틴다 그러면 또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좀 힘들 수도.
또 예,
아, 그래요? 못 뺐을까요, 제가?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이게 유상훈 형님도 사실 피지컬100에 나왔어요.
네.
이예지 선수라는 저 종합격투기 로드fc 선수도 이제 그 피지컬100에 나왔습니다. 근데 두 분 다 1차전에서 아쉽게 떨어지셨어요.
맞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공을 잡고 있으니까 아무리 그 공 뺏기가 룰에 제한이 없다 그러지 걷다 대면 때릴 수 없잖아요.
예.
근데 공 잡고 있으니까 암바를 걸기는 좀 그래요. 암바를 걸 수도 없고 걸어서도 안 되고. 그 형근이 <laughs> 같은 캐릭터 진짜 어려워. 그거는 진짜 힘든 거예요, 그게 진짜.
이거 우리 다 같이 한번 하죠, 이거. 자, 이거 한번 해주세요. 네.
예.
<laughs>
근데 이게 더군다나 체급이 크면 클수록 공이 사이즈가 좀 더 작아지잖아요. 몸집에 비해서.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한 품으로 들어가 버리면
진짜 풀기가 힘들죠.
그게 많이 크신가요, 그분이요?
근데 키는 저하고 비슷한데
엄청 많이 크십니다.
아, 그래요?
옆으로 하고 이 앞뒤가 엄청 크세요.
엄청.
조동 저만한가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크시네.
예.
엄청 크십니다.
100kg는 확실히 넘으시죠.
아, 그래요?
한 130kg 되실걸요?
자, 그래서 둘 다 100에서 50명으로 같이 졌어요. 이제 모래나르기를 합니다. 같은 조가 된 거죠. 팀을 만들어서.
예.
그래서 김상욱 선수가 팀장이 됐어요.
전 주동조 선수한테 제가 사다리를 맡겼어요.
예, 예.
근데 주동조 선수가 너무 잘해주셨어요, 그때.
아, 아닙니다.
잘해줬다고요?
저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히려 제가 못해가지고 떨어졌지.
예. 다리가 4칸 정도가 덜 뛰었죠.
예.
예.
예. 손을 막 떨면서 찍찍이를 벨크로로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계단도, 우리 계단 뛰어본 유상욱 씨 계단 뛴 적, 남자 뛴 적 있죠?
네.
거의 그 계단에 한 3분의 1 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한 10몇 분 했었는데, 그때.
십몇 분 했죠.
12분인가?
거의 뭐 팔다리에 다 묻혔죠.
그렇죠. 엄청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전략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 미션 자체가. 제가 하나 잘못 계산했던 게 흙을 이렇게 퍼 담는 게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그걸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아니면 많으면 3명까지 이렇게 했었고 흙 퍼는 사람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이제 돌아가면서 했어야 되는데 차마 그 생각을 못 했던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영상이 좀 편집이 됐긴 했는데 이제 제가 그거를 분석을 하면은 일단 제가 다리를 늦게 설치한 거는 맞습니다. 다리 더 늦게 설치했기 때문에 모래가 뒤처진 거는 100% 맞고요.
두 명 정도 왔다 갔다 그랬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는 어떻게 전략적으로 좁힐 수도 있었지만 저희가 이제 밑에서 모래를 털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가고
예. 네네.
맞아요.
이랬어요. 보면 다른 팀들은 가서 누가 퍼놓으면 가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빨리빨리 넣을 줄 알았던 거죠, 이거를.
예.
이게 지금 사실은 아니야.
저 때문에 졌습니다. 그 팀 미션을 확 제가 계단 설치를 너무 늦게 했더라고요. 이게 근데 제가 이제 변명하는 사람은 아닌데 제가 엄청 심하진 않지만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거든요.
예. 그렇죠. 변명 안 하죠. 아, 그래요?
그래서 와, 그 다리가 움직이고 이러니까 좀 부끄럽긴 한데 좀 무섭더라고요. 우리 팀장님이 저한테 저를 믿고 맡겨주셨는데 작전 타임도 엄청 짧거든요. 거기에다 대고 뭐 제가 뭐 고소공포 때문에 안 한다 이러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뭐 진짜 예.
아니, 근데 정말 우리 후배들 너무 멋있었습니다, 진짜. 저는. 아, 진짜로 너무 멋있었고, 아니, 진짜로 멋있었고, 어떻게 하다 보니 약간 그 두 명이 묻혔잖아요.
저희 정말 열심히 했죠.
우리 격투기 선수가. 물론 박형규 딴 팀에 있었고, 그 다음에 상훈이는 떨어졌고.
박영훈 선수. 예, 그죠. 아, 갑자기 말씀하시니까 너무 죄송하네요.
예, 근데 원래 격투기끼리 팀을 좀 꾸리는 분위기였는데
그 박형근 형님이 이제 1위 조에 처음에 갔었어요.
예.
근데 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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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서 저희 팀에 온 거예요. 우리 팀에 자리가 있으면은 우리 팀이 5명이 아니라 4명만 있었으면은 형근이 형이 오셨으면 뽑았죠. 근데 5명이 딱 된 거예요, 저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저희 팀에 대한 의리를 배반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뽑은 것도 아니고 제가 저한테 와주신 거니까. 주동 선수님도 그렇고 안다운 선수님, 방지훈 형님, 뭐 그리고 오반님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격투기
오반 친구. 아, 오반도 격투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거기서는. 예, 오반.
네,
예.
시합을 뛰었어요.
예, 시합 경력이 있기
예, 뛰었죠. 예.
예, 타 단체에서 시합도 뛰시고
때문에
네, 네, 네.
하셨으니까 그분들을 배반하고 또 형근이 형님 뽑기에는 그분들한테 <laughs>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선택을 먼저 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뽑은 거죠.
저는 그 장면이 진짜 감동 먹은 거예요. 와, 진짜 이 악 물고 버틴다는 게 이런 거구나.
그때 사실 그랬어요. 배끌기를 성공만 해도 진짜 대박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조 중에서 여자분이 4명이 계셨어요. 장은실 그리고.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